아, 이 사람들이 이게 정신이 있는 겁니까? 없는 겁니까? 아니, 내가 이러면 안 된다고 몇 번 주의를 드렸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, 이거? 이 사람도 이거 정신 똑바로 못 차리고 이거 뭐? 아이고, 진짜. 내가 이러면 안 된다고 몇 번 주의를 드렸는데 보호자 계십니까?
예.
아니, 내가 이러면 안 된다고 몇 번 말씀드렸는데 뭐 하는 거예요, 이게?
뭔 소리세요? 야, 많이 아파요?
윤도현 씨, 아직 말씀 안 드렸습니까? 에?
여기 말하기
도현이 아픕니까? 아이고, 진짜 이 사람들 이거 참.
미안해요, 미안해요, 엄마.
아이고, 그게 뭐가 어떻게 안 좋은데요?
자, 이 차트를 좀 보세요.
예?
잘 볼 수 있겠어요? 에?
잘 봐봐.
천구백팔십이 년 윤도현.
의사가 이거 뭐야, 말을 안 돼.
선생님, 저희 팔십팔 년생입니다.
그럴 리가 있나.
내가 야 팔팔 올림픽 보다가 나왔는데요. 예?
그럼 이 팔십이 년생 윤도현 씨 누굽니까? 아, 이 차트가 바뀌었다. 아, 이 차트가 바뀌었네. 그렇지, 이럴 수가 없거든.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지금 앉아갖고 이렇게 막 안경 떨어뜨리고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, 지금. 근데 지금 살아, 윤도현 씨가 살았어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살았네, 살았어. 아유, 잘 됐어요. 원장님이 나오셨네요.
잡아!
나는야 슈퍼맨.